안녕하세요. 보이는 소프트웨어 연구소 류지연입니다. 이전 강의에서는 create object 함수를 재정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전달받은 파라미터의 개수에 따라서 우리가 정의한 create object 함수 또는 방탈 라이브러리의 create object 함수가 호출되었습니다. 그리고 함수의 반환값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타이머를 사용하여 제한 시간 안에 산타를 이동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만들 게임을 실행하여 이해한 다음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자, 게임을 실행하면 여기 위에 타이머가 추가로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클릭했을 때 타이머가 작동을 하게 되고, 제한 시간 안에 산타를 이동시키지 못했을 때 타이머가 타임아웃되어 게임이 종료되는 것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타이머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 아이디를 생성하기 위해서 변수 타이머 1을 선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object id를 생성하기 위해서 산타 변수를 선언했던 것처럼 타이머 아이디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타이머 아이디 자료형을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변수 타이머 1을 선언을 해줬습니다. 자, 이제 그럼 타이머를 생성해 볼 텐데요. 타이머를 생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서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탈 라이브러리에서 타이머를 생성하기 위한 함수는 create timer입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create timer로 사용을 하고, 여기서 실수 몇 초로 타이머 기능을 설정할 것인지 실수 f를 작성해 그 파라미터 값으로 넘겨주면 됩니다. 파라미터 값으로 실수를 넘겨주게 되면 실수만큼 타이머가 초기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f는 실수, float의 f였죠. 이제 제한시간 10초로 설정을 해서 생성을 해보면, 생성을 해서 우리는 타이머 1 변수에 타이머 아이디를 저장할 거예요. 타이머 1 변수에 타이머를 생성을 해서 타이머 아이디를 생성을 해서 저장할 거고, 우리는 10.0 F 10초로 생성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타이머를 보여주게 하겠습니다. 타이머를 화면에 보인다. 물체를 보여주는 함수는 showObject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타이머를 보여주는 함수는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showTimer 함수를 사용해 주면 되고 타이머 id를 파라미터 값으로 넘겨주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타이머를 보여주면 showTimer를 사용을 해서 보여줄 거고, 여기에 전달하는 파라미터는 타이머 id 값을 전달해주면 되겠죠. 자, 다음 이제 게임이 시작되면 타이머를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버튼을 눌렀을 때 타이머가 동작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쪽 부분을 우리가 추가를 해 줄 거고, 여기에 게임이 시작되면 타이머를 동작한다 를 작성해 주면 되는 거죠. 게임을 시작하는 함수는 스타트 게임이고 타이머를 동작시키는, 시작하게 하는 함수는 무엇일까요? 네, 스타트 타이머 함수입니다. 마찬가지로 타이머 아이디를 파라미터 값으로 넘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타트 타이머 함수를 사용을 해서 우리는 전달하는 파라미터 값을 타이머 아이디 값을 전달해주면 되겠죠. 자, 다음 타이머가 타임아웃 되어 종료 이벤트를 처리할 callback 함수를 정의해 보겠습니다. 즉, 제한 시간 안에 산타를 이동시키지 못하게 되면 타이머가 타임아웃 되어서 그때 발생할 이벤트를 처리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마우스 callback 함수를 정의한 것처럼 타이머 callback 함수를 정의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callback 함수를 정의한다. 자, 우리가 제한 시간 10초를 설정한 타이머 1이 타임아웃 되어 파라미터로 전달받은 경우에 게임을 종료시킬 거기 때문에 우리는 void 타이머 callback 함수를 일단 정의해 줄 거고, 여기서 우리는 전달받을 파라미터가 타이머 아이디를 전달받아서 처리를 해야겠죠. 그래서 타임아웃된 타이머 아이디가 타이머 1일 경우에 우리는 게임을 종료시킬 거니까 여기서 파라미터 값으로 타이머 아이디를 전달받아서 우리는 타이머라는 매개 변수에 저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만일 타임아웃 되어 전달받은 파라미터 값이 타이머 1이라면 게임을 종료한다 를 작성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만일 뭐뭐라면 if문을 사용을 해주면 되겠죠. 만일 if 전달받은 파라미터 값 타이머가 타임아웃된 타이머가 현재 타임아웃되어 전달받은 타이머가 뭐와 같다면 타이머 1과 같다면 여기 중괄호 안쪽이 실행이 되겠죠? 여기에 우리는 게임을 종료해 줄 거예요. 네, end game. 제한 시간 안에 산타를 못 움직였으니 타이머가 타임아웃 돼서 타이머 callback 함수가 호출되는 거죠. 여기서 호출된 타이머가 만약에 타이머 1이라면 우리는 게임을 종료시켜준다라는 의미인 거죠. 자, 이제 무엇을 하면 될까요? 네, 타이머 callback 함수를 정의했으니 등록시켜줘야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타이머 종료 이벤트를 처리할 callback 함수를 등록해야 해요. 자, 타이머 callback 함수를 등록시키기 위해선 set timer callback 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우스 callback 함수를 등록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set timer callback 함수를 사용할 수가 있고, 여기에 전달하는 파라미터를 우리는 마우스 callback 함수가 아니라 타이머 callback 함수를 사용을 해서 등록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면 제한 시간 10초 이내에 산타를 옮기지 못했을 경우 타이머 1이 타임아웃 되어 타이머 callback 함수가 호출되고 게임이 종료되는 것이죠. 자, 이제 게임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local window debugger 버튼을 눌러서 실행시켜 볼게요.
방탈 게임 서버로 돌아가면 여기 맨 위에 타이머가 추가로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스타트 버튼을 눌렀을 때 스타트와 엔드 버튼이 사라지게 되면서 숨겨지게 되면서 게임 플레이 버튼이 나오게 되죠. 제한 시간 10초 안에 산타를 움직이지 못했어요. 그래서 타이머가 타임아웃 되면서 게임이 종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타이머를 사용하여 제한 시간 안에 산타를 이동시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Create timer 함수를 사용해서 타이머 아이디를 생성하였고, 쇼 타이머 함수를 사용을 해서 타이머를 화면에 보여주었습니다. 또 스타트 타이머 함수를 사용해서 타이머를 동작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타이머 callback 함수를 정의하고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게임의 성공 또는 실패했을 때 게임을 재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